아니, 왜 손등을 다치셨죠?
저 요즘에 그거 <laughs> 또 뭔가 제가 또 운동을 배우고 있는데요.
어. 정말 쉬지 않아.
<laughs> 아, 요즘에 그 크라브마가라는 <laughs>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.
또 이러는 걸.
크라브마가가 그냥 그 이제 이스라엘에서 넘어온 기술인데 그 호신술 같은 걸 배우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현실적으로 상대방이 어떻게 했을 때 빠져나가는 방법이랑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잘 되는 운동입니다.
음.
원래는 호신술을 배우려고 여성분들은 많이 등록을 하신대요.
음.
거기서 대표님이 너무 잘한다고 최근에 벨트를 하나 땄어요.
아,
계속 이렇게 치니까 까졌어요. 저 인생 운동 찾았잖아요.
진짜?
주짓수보다 재밌어요.
오.
주짓수 <laughs> 팀원들 미안. 나 그냥 액션 배우 하려고. 운동 쪽으로 가려고.
그래, 그래, 나중에 준비되어 있으면.
<laughs> 근데 너무 뿌듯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저 주짓수 해요. 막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한 그저껜가 이번 주 월요일에 땄거든요, 벨트를. 그러니까 뭔가 한 거 같은 거예요.
음.
별건 아니지만 되게 아, 뭔가 이걸 위해 시간을 쏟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.
너 참. 가만히 두질 못하네, 보면은.
<laughs>
그럼 맨날 다치고.
어. 자꾸 뭘 하고 있어.
활동량이 많아요. 아니, 오늘 눈을 2배 키워주세요.
네. 머리는 어떻게 하시는 거죠?
두 배 키워요.
그냥. 아, 네.
머리는 2배 키운다고요? <laughs> 그래서 제가 원래 팔에 근육이 안 붙었거든요.
응.
근데 하도 막 하니까 팔에 근육이 붙었어요.
왜 붙었어?
나 근육이 안 붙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.
우리 아림도 지금 운동.
응? 뭐예요, 언니는?
무슨 운동?
저는 PT.
살 빠졌다니까? 그 아림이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
근데 언니는 원체 말라가지고.
아니에요. 저 살이 많아요.
숨겨진 살. <laughs> 안 보이는 살.
제가
그래 보이게 입고 다녀서.
요즘에 뭐 드라마 보는 거 있어요?
요즘 한동안 미드 보다가 사내맞선녀.
응.
아, 그거 재밌더라고요.
사내 봤어?
네. 그거 <laughs> 보고 있어. 처음에는 뭐지? 웹툰 같다 이랬는데 그 매력에 빠져버렸어.
맞아, 맞아.
그거 끝나지 않았나?
사내맞선 이제 하나 남았어요.
음,
그리고 25, 21는 지금 몰아보려고 지금 끝났잖아요.
어, 나 그거, 어,
이제 시작할 거예요, 저는. 뒷북할 거예요, 이제.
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
아, 어. 나 그런 거 좋아해. 한 번에 몰아보는 거.
네. 왜냐면 저는 25, 21 같은 그런 감성을 너무 좋아해서 몰아봐요.
너무 재밌어.
좀만 기다려요. 제가 다음에 보기 전까지 다 보고 언니와
어, 너무
어.
깍깍 한번 걸어올게요.
재밌어. 어.
엄마가 25 스물하나 너무 재밌다고.
아, 엄마 보셨어?
엄마는 본방 다 챙겨보셨거든요. 저는 항상 그 시간에 제 방에 있었죠. 아, 스포 안 당하려고.
아,
그랬는데 엄마가 마지막에 막 이러면서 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슬퍼? 이랬더니 너 촬영한 날 이거 보지 마. 이러면서 보시는 거예요.
아,
촬영한 날 울면 부으니까, 눈 부으니까.
어.
아, 씨, 나 지금 마지막 회 남겨놓고 있는데.
그래요?
아, 요즘에 재밌는 게 없는 듯 하면서 있어.
맞아요.
네요.
진짜 나 맨날 혼자 막 시뮬레이션으로 이 옷은 어떤 헤어스타일이 어울릴까 하고 연예인 머리를 계속 내 얼굴에 대보면서
어, 공부하고 오잖아. 연예인이, 연예인 머리를.
네. 아, 저도 제가 가끔 일반인 같고 연예인 보면 신기하고 그래요.
어. 어, 아직도?
아직 신기하고 그래요?
<laughs> 네, 오늘 연예인 구경하러 가거든요.
오!
고생하셨습니다.
출발!
완성.
출발!
빠빠이. 쉬는 시간. 차에서의 쉬는 시간. 짜란. 여기는 마법옷장 대기실이고요. 버스 아니에요. 혼자 주저주저 떠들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지금 뭘 찾고 있냐면요. 한 번 쓴 괄사를 잃어버렸어요, 여러분. 맴이 아프네, 내 괄사. 어제 친해졌는데. 소주 아님. 소주 마시고 싶어. 뭘 하면 좋을까? 여기 있는 간식 속에 커스터드, 초코파이. 우와! 딸기 맛이 나왔잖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피롤이잖아. 소세지도 있잖아. 촉촉한 초코칩. 나 그거 잘하는데. 안 촉촉한 초코칩을, 아니, 촉촉한 초코칩에서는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뭉지게 찾아갔다가 촉촉한 초코칩이 넌 안 촉촉한 초코칩이어서 촉촉한 초코칩이 될 수 없다고 했더니 안 촉촉한 초코칩이 울면서 집에 갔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아, 분량 뽑으려고 별짓을 다 하네. <laughs> 주우재 씨와 친해졌어요. 나 혼자. <laughs> 주우재 씨가 유튜버 하시거든요. 지인분 초청하셔가지고 초청석 같은 그런 거 하더라고요.
아,
그래서 나갈 의향이 있으니 불러주세요 했더니 안 그래도 지금 초청할 사람이 떨어져서 고민 중이었는데 유튜브 콜라보.
그런 컨텐츠. 괜찮.
나 가끔씩 좀 헷갈려요. 유튜브 본업을 뛰기 위해서 여기서 지인들과 친분을 쌓는 건가. 저번에 준환이한테도 우리 유튜브 촬영하러 와 이랬거든. 아니 저 이거 입술 좀만 촉촉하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? 촉촉한 초코칩. <laughs> 촉촉한 초코칩. 6화 게스트는 누구신가?
모니카.
헉, 진짜요? 기다리고 싶다. 나 봐봐, 여기 나 연예인 구경하러 온다니까. <laughs> 가야 된대요. 안녕. 열일하고 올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오시는 길에 팀장님 화면에 이렇게 인사하고. <laughs> 언니, 아니 언니래 팀장님. 안 돼. 뭔가 유리구두 벗는 느낌이잖아.
<laughs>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.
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지금까지 지하였습니다. 안녕. <laughs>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. <laughs>